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TV의 라비입니다. 토요일 아침 다양한 특촬물 신제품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라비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먼저 반다이 시간 장동 가면라이더 지오 라이드 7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3월 25일, 가격은 각 400엔으로 합본 세트로는 2800엔입니다. 1번 박스와 2번 박스는 가면라이더 지오 2를 구성하는 파츠들이며 3번, 4번, 5번 박스는 가면라이더 워즈의 또 다른 모습, 퓨처링 시노비 및 퓨처링 히카이의 파츠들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6번과 7번 박스는 최선이자 최고의 마왕 오마지오의 파츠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볼륨은 적지만 부속되는 라이더들의 존재감이 폭발하는 이번 장동 시리즈가 될 듯합니다. 다음은 반다이 혼의 판정 SH 피규어츠 울트라맨 지드 마그니피센트입니다. 예약 접수 개시일은 2019년 3월 10일, 발송일은 2019년 8월로 가격은 7,020엔입니다. 2017년도 특촬계의 다크호스로 부상했던 울트라맨 지드의 주인공 아사쿠라 리쿠가 울트라의 아버지 및 울트라맨 제로 캡슐을 통해 등장한 장엄한 모습 울트라맨 지드 매그니피센트가 등장했네요. 프리미티브 이후 솔리드 버닝, 아크로 스매셔를 제치고 등장한 마그니피센트이며 본 제품에는 지드 쿨러가 부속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 발매로 인해 아사쿠라 리쿠 역의 하마다 타츠오미 씨가 등장했더라는 게 참 보기 좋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다이 혼의 판정 SH 피규어츠 가면라이더 지오 디케이드 아머입니다. 예약 접수 개시일은 2019년 3월 10일, 발송일은 2019년 8월로 가격은 7,020엔입니다. 세계의 파괴자 디케이드의 힘을 통해 강화한 지오의 새로운 모습, 가면라이더 지오 디케이드 아머가 혼의 판정으로 발매합니다. 비교적 가벼운 모습을 보이던 지오가 디케이드 아머를 입는 것으로 볼륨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색 있는 마젠타색을 통한 독특함을 살리고 있기 때문에 꽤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엄청난 중독성을 불러일으킨 라이드 헤이세이버도 부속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노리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번주 신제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혼의 판정이라는 것에 한번 울고 그 혼의 판정품들이 전부 다 잘 나와서 눈물이 나는 제가 보이는군요. 지갑에 잔고는 없는데 사고 싶은 건 줄줄이 나오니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신제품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